지난해 문화체육관광부가 발간한 전국 문화기반시설 총람에 따르면 전국에 운영되고 있는 박물관과 미술관은 각각 900곳과 271곳으로 이 중 우리 용인에는 14곳의 박물관과 6곳의 미술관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절대적인 수만 놓고 보면 일견 용인시는 문화 불모지가 아닌 듯 보이지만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 가운데 공립으로 운영되는 박물관은 3곳, 미술관은 한 곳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인구 110만이 넘는 용인시에 제대로 된 시립 박물관과 미술관이 하나 없다는 것은 실로 부끄러운 일입니다. 용인시는 빠른 속도로 눈부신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그러나 빠른 성장 속도만큼이나 빠른 속도로 용인의 도시 정체성 또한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도시 정체성이란 도시에 변하지 않는 존재의 본질을 뜻합니다. 급격한 도시화로 성장을 이뤄내는 과정에서 발견된 용인의 정체성이 담긴 많은 역사 문화 자원들, 지금 어디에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역사 문화 자원이 풍부한 고장으로 전국에서 손꼽히는 용인이지만 지금까지 용인에서 발굴된 대부분의 유물과 국보급 문화재들은 주인을 잃은 채 국립중앙박물관, 국립공주박물관 등 외지 박물관에서 잠자고 있습니다. 국가 귀속으로 지정된 유물을 보관할 수 있는 수장고를 갖춘 제대로 된 박물관이 용인시에 없기 때문입니다. 일례로 임진왜란 때 모현면 오산리에서 발굴된 피난일기인 쇠미록은 국립진주박물관이, 모현면 초부리에서 발굴된 청동거푸집과 포곡에서 발견된 청동검은 국립중앙박물관이 소장하고 있습니다. 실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인구 110만이 넘어선 용인시에 제대로 된 시립박물관이나 미술관이 없다는 것도, 역사 문화자원이 풍부한 데 비해 관심이 없다는 것도, 이를 지키려는 의지가 부족하다는 것도 모두 부끄러운 현실입니다. 제대로 된 박물관이 없어 이미 발굴된 문화재들도 타향살이를 하는 마당에 원산 반도체 클러스터, 보정동 플랫폼시티 등 용인시가 앞둔 개발 과정에서 발굴된 용인의 문화와 정신이 담긴 소중한 문화재들은 다 어디로 가겠습니까? 용인이 문화 분야에서도 아직 후진성을 면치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도 이 같은 맥락일 것입니다. 미술관의 사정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1세대 현대화가인 장욱진 선생의 유가족은 미술관이 용인에 건립될 경우 화백의 작품 200점을 모두 기증하겠다는 뜻을 수차례 밝혔지만 용인시가 지체하는 사이 결국 장화백의 미술관은 양주시에 들어섰습니다. 결국 소중한 문화자원을 놓쳐버린 것입니다. 이처럼 더 이상 소중한 용인의 문화자원을 지킬 여력이 없어 다른 지자체에 넘겨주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에 본의원은 특례시의 위상에 걸맞는 박물관과 미술관 건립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용인시가 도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시립박물관과 미술관에 대한 과감한 투자가 꼭 필요합니다.
이 같은 중요성을 알기에 수원특례시, 창원특례시는 물론 인근 성남시, 오산시 수백억을 들여 박물관 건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용인의 정체성을 살릴 수 있는 박물관과 미술관 어디에 어떻게 세울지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본 의원은 제안하건대 보정동 플랫폼시티 사업구역 내 역사공원 부지가 용인의 정체성을 나타낼 수 있는 시립박물관이 들어서기에 적합하다고 여겨집니다. 보정동 고분군 터내에 많은 유물이 발굴될 것으로 예측되며 문화재 주변 입지로 박물관이 들어서기 좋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 밖에도 수많은 문화재가 잠들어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원산 반도체 클러스터 단지에 박물관을 조성하거나 처인구 종합운동장 부지에 박물관을 꾸려 문화시설이 부족한 처인 지역의 문화 거점으로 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용인시 문화예술 저변 확대를 위해 해당 박물관과 미술관이 꼭 조성되어야 할 것입니다. 용인만의 특색을 살린 박물관과 미술관을 만들어 시민의 문화향유를 할 수 있도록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분들께서는 적극 힘써주시기 바랍니다.